건강하게 오래 사는 high senior 시대. 자전거를 약 15분 가량 타고 혼자 교회에 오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 분이 100세 생신을 맞이하였습니다. 다른 교회분들과 함께 그분의 댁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듯이 100세 생신을 축하하는 축하상장과 함께 은으로 제작한 술잔을 보여주면서 일본의 총리가 보내준 100세 생일 선물이라고 하십니다. 시청에서 전화가 와 총리 대신으로부터 보내온 것이 있으므로 이를 전하기 위하여 시장님이 직접 방문하겠습니다. 하더랍니다. 그래서 받은 것이 이것이라고 기뻐하십니다. 이러한 선물은 태어나서 처음 받아보았다. 고 하십니다. 100세 생신 선물은 누구나가 처음 받는 것이지요. 그 농담에 모두가 웃은 기억이 있습니다. 한국에도 경로의 날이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어 찾아보았습니다. 노인의 날이 10월 달에 있더군요. 한국 정부는 100세 이상의 연세 드신 분들에게 노인의 날의 청령장이라는 장수 지팡이를 선물하는 모양입니다. 일본에서는 경로의 날이라고 합니다. 2022년 경로의 날은 9월 19일 월요일입니다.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월요일 이렇게 3일이 휴일이 됩니다. 어제는 경로의 날 하루 전인 18일 교회에서는 목숨수 혹은 장수수라는 한문이 박힌 커다란 쿠키를 나누어 주더군요. 제가 일본에 처음 왔을 때는 65세 이상의 분들을 경로의 날 전후로 예배 시에 이름을 부르며 박수치며 또 일반 교인들보다 더 멋진 도시락을 제공하더군요. 그런데 그 연령이 점점 상향되더군요. 70세, 75세, 80세 이런 식으로 올려오다가 최근에는 아예 경로 주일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교인들이 75세 이상의 후기 고령자로 구성되어 있지요. 큰 의미를 부여하기 어려워진 때문으로 보입니다. 모두 연세가 많으시니 누가 누구를 예우하여야 되는지 모르겠지요. 들리는 말에 의하면 다른 교회들도 역시 같은 경향이라고 합니다. 일본 교회에서 경로의 날은 유명무실합니다. 현재는 65세 이상의 인구를 고령자로 분류합니다. 이를 다시 세분하여 65세부터 75세 이하를 정기 고령자라 합니다. 75세부터는 후기 고령자로 분류합니다. 하지만 이를 두고 단어 자체에 대한 거부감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기에게 어울리지 않는 단어라는 의견이 매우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최근에 일본 노년학회와 일본 노년의학회에서는 국립장수의료연구센터와 함께 다음과 같이 고령자란 단어에 대하여 새로운 정의를 제안합니다. 65세에서 74세의 분들을 고령자라 하지 않고 fairly old, 중고령자 혹은 중고령기라 합니다. 75세에서 89세까지에 속하는 분들을 올드, 고령자 혹은 고령기라 하며 90세 이상의 분들은 oldest old, super old, 최고령자 혹은 초고령기라고 부르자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제안이라고는 하지만 현재의 노인들이 반발하는 고령 혹은 올드라는 단어가 사용되므로 불필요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자라는 분들이 새 것이라고 하면서 자기 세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머리가 굳은 분들이 의외로 있는 모양입니다. 새로운 단어를 창조하기 위하여 더욱 힘을 써야 하겠습니다. 올드가 아닌 시니어를 사용하면 어떨까요? 외래어로 시니어라고 하는 것이지요. 고령자나 올드보다는 더 받아들여지지 않을까요? 미국에서 중학생은 주니어라 하고 고등학생은 시니어라고 합니다. 또한 흔하지는 않지만 연세 드신 분들에게도 시니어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올드라는 단어를 대신하여 senior, mid senior, high senior 혹은 슈퍼 시니어라고 하는 것이지요. 아마도 현재보다는 명칭에 대한 반발이 작아지지 않을까요? 정부에서 새로운 분류를 받아들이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걸리겠지요. 새로운 명칭으로 정의하여도 고령자 혹은 고령기라는 단어를 좋아하지 않는 이들이 있을 것입니다. 결국 외래어로 하여 영어의 호칭이 받아들여질 것으로 봅니다. 오랜 동안 한국교회를 다니지 않아서 잘 알지 못합니다. 한국의 교회는 아직 젊은 인구가 많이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한국 사회 역시 급속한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다고 봅니다. 100세 이상의 고령 인구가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통계청의 통계를 보았습니다. 2020년 100세 이상의 인구는 5,581명으로 30년 전보다 10배 이상 증가하였다고 하더군요. 2025년경에는 65세 이상의 인구 비율이 20.6%로 고령자들이 주류를 이루는 사회가 될 것으로 예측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일본의 100세 이상의 인구에 대하여입니다. 2021년에는 2020년보다 6,060인이 늘어 86,510분이었습니다. 2022년 9월 현재 100세 이상의 인구는 전년보다 4,016인이 증가하여 90,526인입니다. 코로나가 진정되면 더 빠른 증가세를 보이겠지요. 일본의 노인복지법이 처음 제정된 1963년에 100세 이상의 인구는 153명에 불과하였습니다. 1981년에는 1,000명을 넘었습니다. 1998년에는 1만 명이 넘습니다. 그리고 2022년 9월 100세 이상의 인구는 9만 526명입니다. 52년간 계속 증가한 수치입니다. 여성이 압도적으로 많아 89%를 차지합니다. 100세 이상의 인구가 10만 명당 차지하는 비율을 지역별로 보겠습니다. 인구 10만 명당 142.41의 100세 인구를 가진 시마네켄입니다. 제일 적은 지역은 필자가 사는 사이타마켄입니다. 인구 10만 명당 43.62명으로서 시마네켄보다 무려 3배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대체적으로 동저서고의 현상을 보여 서쪽 지역이 동쪽 지역보다 더 많은 100세 이상의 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도쿄를 중심으로 한 관동지역 즉 수도권은 10만 명당 100세 이상의 인구가 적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기가 좋고 또 몸을 많이 움직이는 시골에서 사는 분들이 장수하는 경향이지요. 일본의 여성 최고령자는 115세의 타츠미오사라는 분으로서 오사카의 양로원에 거주하십니다. 남성으로는 111세의 나카무라 님으로서 아직도 사우나를 좋아하시고 목욕 중에 노래를 흥얼거리며 식사 후에는 커피를 즐기신다 합니다. 토목관계의 일을 하시어 체력에는 자신이 있다고 합니다. 이분은 히로시마의 양로원에 계십니다. 요즘은 모든 분이 건강하게 오래 사십니다. 건강하게 보내는 초고령 사회가 된 것이지요. 지난번 소개하였던 90세의 세계 최고령 풀타임 사무원으로 기네스북에 인정되고 92세 총무부 과장으로 승진한 타마오키 씨의 말입니다. 100세의 회사를 퇴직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100세 후에는 에세이 작가로 데뷔하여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습니다. 최근에는 97세의 현역 간호사 역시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직 자전거를 타고 다니시며 자신보다 젊은 환자들을 돌보며 활동하고 있습니다. 전쟁 중에 우연히 부상당한 병사를 돌보게 됩니다. 이를 시작으로 간호학교를 졸업하고 평생을 간호사로 지낸다고 합니다. 90세 이상의 나이로 아직 활동 중이신 남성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젊은 인구는 줄어들고 고령의 노동자가 활동하는 곳은 점점 늘고 있습니다.
모두가 나이를 잊고 살아가는 것이지요. 건강하게 오랜 동안 일을 하며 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일본 교회에서 보이는 것처럼 한국인들의 사회도 노인이라는 단어를 점점 잃어가겠지요. 나이에 상관없이 많은 분들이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자기 나이는 자기 나이 곱하기 0.7이라고 합니다. 30%를 빼기 한 숫자가 자신의 진짜 나이라는 것이지요. 예를 들면 현재 70세 나이 드신 분의 진짜 나이는 70 곱하기 0.7 하면 49세가 되는 것이지요. 현재 50세에 젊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50세 곱하기 0.7 하면 35세가 되는군요. 무엇이든지 새로 배우고 또 다시 시작해도 늦지 않는, 또 새로 시작할 수 있는 충분한 나이가 아닌가요? 우리 모두는 젊게 살고 있습니다. 늦은 나이에까지 학교에 다닙니다. 늦은 나이에 결혼도 하고 아이를 낳아 키웁니다. 물론 취직도 늦어지고 있지요. 나이에 대한 관심을 끊고 건강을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마음과 머리를 젊게 유지하십시오. 그리고 가능하다면 평생 유지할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시대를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일본을 알면 한국이 보이고 한국을 알면 일본이 보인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high senior 시대 영상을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하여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를 기원합니다.